안녕하세요. 세계적인 무명배우 김배우입니다. 이제 드디어 긴 장마가 끝이 났습니다. 근데 이제부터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된다고 그러죠. 또 더우면 얼마나 더울까. 이제 무더위가 걱정이 돼. <laughs> 참나 진짜. 자, 그래서 말인데 어떻게들 입으실 거예요? 오늘은 말이죠, 이 긴 장마가 끝나고 무더위가 시작되면서 옷을 좀 어떻게 매치를 해서 입지 하면서 좀 엄두가 안 나시는 분들, 이거 옷을 입긴 입어야 되는데 감 떨어져가지고 옷을 잘 못 입으시는 분들, <laughs> 뭐 이런 분들이 꼭 좀 봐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시작을 합니다. 오늘은 이게 어설프게 멋을 내다가 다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패션 망치는 경우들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초심플, 초깨끗한 이런 멋을 한번 좀 내볼까 하는데, 자, 그런 의미에서 우리 브라더부터 좀 보겠습니다. 이 친구들은 이런 날씨에도 옷 잘 입을 거야. <laughs> 야, 멋있다. 참 멋있다 진짜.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까? 아니, 이 양반은 저 뭘 입어도 멋있을 것 같지 않아요? 이건 우리 입대지 말고 패스합시다. 아, 여러분은 좀 어떻게 보이세요? 저는 솔직히 좀 별로. 아, 난 이런 프린트 들어있고 이렇게, 아, 나 이거는 예전엔 많이 입었지만, 아, 난 이건 난 비추. 응? <laughs> 요건 어때요, <laughs> 여러분? 뭐 그 그림은 없지만은 이 글씨가 좀 있어요. <laughs> 이건 어때요? 나는 글쎄 이것도 많이 입긴 입었었는데 지금 당장은 난 이것도 비추. <laughs> 그 이거 난 이거 이렇게 뭐 별거 볼 거 없이 그냥 뭐 까만 바지에 흰 티셔츠 이렇게 입었는데 아싸리 이렇게 초심플 초간단 아주 초깔끔으로 이렇게 입는 거, 난 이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역시 black and white, 거기에 반소매 반바지를 입었어요. 근데 여러분은 어때요? 나는 솔직히 저 로고들이 좀 거슬리네 눈에. <laughs> 요거 좋다. 요거 하얀 바지는 아니더라도 요거 베이지색 요런 반바지 좋지 않아요? 이제 반바지 입을 날 두고 얼마 안 남았는데 반바지 열심히 입어야죠. 요거 딱 좋네. 이것도 좋아. all black도 좋지만은 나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mix match하는 걸 참 좋아하는데요. 아, 바지에 뭐가 있네. 저게 상표인가? 아, 나 저것도 눈에 거슬리는, 저거 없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왜 이렇게 그냥 심플한 무지가 좋지? 긴팔 입을 거면 딱 이거네. 우리가 반바지에 위에 긴팔 입기에는 아직은 좀 더운 감이 있어요. 하지만 밑에 반바지 입고 긴팔 입을 날 고도입니다. 하지만 아직 더우니까 우린 반팔 반바지. 야, 근데 이건 입댈 거 없다 진짜. 바지하고 신발하고 깔매치를 했어요. 이렇게 깔매치 하나가 들어가니까 별거 아닌 옷 입고 별거 아니게 코디해도 참 멋스럽게 보이지 않나요? 딱 나왔네, 이거네. 이렇게 mix match 해가지고 tone on tone으로 가만있어, 이게 반바지인가 긴 바지인가? 아니 더운데 난 반바지. 자, 이렇게 보고 왔어요. 하여튼 여브라들 옷 잘 입죠. 그 여러분 찾으셨어요? 난 찾았어요. 답이 딱 나와. 그래서 색깔을 나는 저 tone on tone으로 딱 매치를 할까 하는데 반바지를 입을까 긴 바지를 입을까? 더우니까 반바지. 그래서 요래 요래. <laughs> 자, 마셔봅시다.
자, 오늘 전 요리 입고 왔어요. 어떻게 좀 깨끗하죠? 깔끔하죠? 아무것도 없어. 뭐 글씨도 없고 그림도 없고 그 흔한 브랜드 로고도 안 박혀있어 이게. 근데 그래도 그럴 게 이게 오래전인데 제가 그 부산에 살잖아요. 남포동 거리 가면은 그 편집샵들이 있어요. 로드샵들. 거기서 그냥 깔끔하고 깨끗하길래 이거는 사 입었는데 참 오래 입었죠. 그 바지는 이게 헨리코튼 바지인데 이것도 뭐 딱히 브랜드가 딱 박혀있는 게 없어요. 신발도 그냥 운동화. 아, 양말로 힘을 줬다. 요렇게 좀 밋밋하고 심심하게 옷을 입을 때는 요런 거는 살짝 포인트 주는 거. 요거 꿀팁. 요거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나이를 들면서 옷을 고르는 취향도 아마 좀 바뀌어질 거예요. 근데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아무 옷은 못 입겠고 좀 어떤 거 입으면 좀 후질근해가지고 그 이 정도는 입어야지 하시면서 명품이나 그 브랜드 쪽으로 가시는 분들 계신데 그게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도 뭐 어릴 때는 글씨 많이 박혀있고 뭐 그림에 하여튼 뭐 요란 찬란한 난리부르스 옷들 많이 입었어요. 명품도 대놓고 나 명품 이런 것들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나이 먹으니까는 그것도 좀 거슬려지는 것 같고 또 취향도 바뀌어 별로 안 좋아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그냥 입는 걸 선호해서 요 정도 입는데 뭐가 좋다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옷을 잘 고르지 못하시는 분이나 옷을 잘 못 입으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무지에 이렇게 깔끔하게 하는 게 이게 더 좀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말이죠, 브랜드가 사람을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이 곧 브랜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걸어다니는 광고판이 되고 싶지 않더라고. <laughs> 자, 아무튼 그래서 위부터 아래까지 저는 오늘 요래 입고 왔어요. 자, 어떻게 전반적인 느낌적인 느낌? 오늘은 어설픈 멋이 패션을 망친다는 주제로 이렇게 만나뵀는데요. 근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옷이 많은데 그 중에 이제 글씨도 있고 <laughs> 그림도 있고 <laughs> 로고가 박혀있는 옷들도 있어. 야, 이거 앞으로 어떻게 입지? <laughs> 아무 그까이 거 당당하게 입지. 늘 말씀드리잖아요. 아시죠? 당당함이 패션의 시작과 끝입니다. <laughs> 이거지. 뭐 시장통 옷이든 브랜드 옷이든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, 이게 제일 좋은 옷인 것 같아요. 자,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이제는 약속. <laughs> 자, 또 이렇게 입고 왔는데 그냥 들어가기는 그렇고 그 운동이나 좀 하다 가야 되겠네. 수영. 아, 이거. 아, 수영. <laughs> 자, 갑시다. 쇼타임.